안녕하세요, 진하늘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둘째 주 신작 소개 영상입니다. 이번 주는 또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게임은 구일 출시되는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입니다.
Every good story is told in one way or another.
인디아나 존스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I don't want you.
이 게임은 그 인디아나 존스 아이피를 가지고 만든 게임이고 장르는 역시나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우리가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들을 그동안 수없이 많이 봐왔지만 이 아이피만큼 어드벤처라는 장르가 잘 어울리는 게임이 또 없을 겁니다.
So what I'd like to do is put the guns down. Go ahead.
실제로도 이 게임은 전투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은밀하게 행동하거나 퍼즐을 푸는 등 영리한 고고학자에 어울리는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스토리는 영화 기준 레이더스와 최후의 성전 사이의 시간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완전한 오픈 월드까지는 아니지만 비선형적으로 플레이어가 언제든 다시 돌아와서 탐험할 수 있는 사이드 미션이 가득하다고 하니까 인디아나 존스 팬분들 뿐만 아니라
Don't you want to know what this is all about?
You're damn right I do.
이런 어드벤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도 기대해 볼 만한 게임인 것 같네요. 이번 게임은 똑같이 구일 출시되는 도라에몽의 팥빵 가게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은 카이로소프트 게임입니다. 이렇게만 얘기해도 사실 어떤 게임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딱 카이로소프트 게임에 도라에몽 스킨을 씌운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은 사실 이미 닌텐도와 모바일로 출시가 된 게임입니다. 그게 이번에 피씨 버전으로 스팀에서 출시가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게임 내용은 검색해보면 다 나옵니다. 게임 내용 자체는 기본 카이로소프트 게임들과 별 차이 없고 다만 가게를 운영하는 게 도라에몽과 친구들이고 또 도라에몽 작가의 다른 작품 캐릭터들이 손님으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팬분들은 올스타전을 보는 느낌이겠네요. 참고로 이 게임 닌텐도 버전이 이만 오천 원이더라고요. 스팀판도 비슷할 것 같네요. 이번 게임은 십 일 출시되는 야노식 투입니다. 이 게임은 메트로베니아 투디 플랫포머 게임으로 레트로 감성의 게임입니다. 이십 년에 나왔던 일 편이 있었고 이 게임은 그 일 편 이후의 이야기인 후속작입니다. 보기에 그래픽도 그렇고 확실히 옛날 고전 게임의 감성의 게임이네요. 일 편은 한글이 없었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그다지 알려지지 못했던 모양인데 이번 이 편은 한글화가 됐네요. 결말이 세 가지가 있고 선택과 행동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반복 플레이 요소가 있나 보네요. 이런 스타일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겠네요. 이번 게임도 십 일 출시되는 Only Lead Can Stop Them 입니다. 이 게임은 고전 게임 스타일의 일 인칭 fps 게임입니다. 처음에 대충 봤을 때는 너무 그래픽이 구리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냥 스타일이 그런 거고 오히려 디테일은 잘 만들어놨네요. 스타일에 맞게 디자인을 잘 해놨다고 할 수 있겠네요. 거기다 게임 자체도 시원시원하게 쓸어버리는 느낌이 재밌어 보입니다. 이 게임은 세 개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고 그걸 클리어하면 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타임이 별로 길어 보이진 않지만 재밌어 보이긴 합니다.
이번 게임은 십일 일 얼리액세스로 출시되는 Industrial Annihilation입니다. 이 게임은 장르가 실시간 전략 게임, 즉 rts 게임입니다. 다만 플레이 방식이 좀 특이한 게 유닛들을 생산하는 방식이 공장 자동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rts 플러스 공장 자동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기본적으로는 싱글 플레이로 캠페인을 클리어하는 게 메인 컨텐츠인 것 같은데 그래도 멀티플레이와 협동 태그가 있는 걸로 봐서는 온라인 컨텐츠도 있나 보네요. 공장 자동화는 복잡할 수밖에 없고 알티에스도 컨트롤 하려면 신경 많이 써야 되는 장르인데 이걸 합쳐서 어떻게 하게 되는 건지 궁금하네요. 이번 주도 재밌어 보이는 게임들이 많이 있는 한 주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